옆에 앉으면 그냥 이렇게 보다가 잘생겼다. 이거 알지? 어. 이런 식으로 약간 마음에 안 든다는 듯이.
어. 잘한다.
이성을 설레게 만드는 끼를 가진 사람을 플러팅 장인이라고 합니다. 이런 장면들은 보기만 해도 설레고 따라하고 싶은 욕구가 충만해지죠. 하지만 실제로 따라한다면 그 결과는 예상과 많이 다를 겁니다. 우린 단순히 장난식으로 호감을 표현하고 끼를 부리는 게 플러팅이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실제로 플러팅은 전혀 다른 개념이에요. 누군가는 눈을 똑바로 쳐다보면 플러팅이 된다고 하고, 누군가는 데이트하자는 말, 칭찬을 하면 플러팅이 된다고 합니다. 술자리에서 무심하게 숙취해소제를 전달한다. 좋아하는 것을 기억한다. 외모 칭찬을 해준다. 세심하게 챙겨준다. 말하자면 끝없이 다양하게 있지만 플러팅이 되는 경우도 있고 똑같이 했는데 전혀 플러팅이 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다 보면 이것도 결국 같은 생각을 하게 만들어요. 아, 역시 외모가 중요한 건가? 네, 어느 정도 맞는 말이에요. 그래서 여자도 남자도 으레 플러팅을 포기하곤 하는데, 우리가 플러팅을 못하는 건 플러팅의 개념을 잘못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남자가 하건 여자가 하건 대체 어떤 원리로 플러팅이라고 인식되는지 그 개념을 알려드릴 건데, 이 개념만 통달한다면 그때부터는 무수히 다양한 플러팅을 내 마음대로 할 수 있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 영상에서 꼭 배워가시길 바랄게요. 자, 보통 플러팅은 여자의 전유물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남자도 충분히 할 수 있고 여자보다는 남자가 했을 때 관계의 긴장감을 만들기 때문에 플러팅은 오히려 남자에게 꼭 필요한 스킬이에요. 지금까진 단순히 남자가 끼를 부려야 한다는 생각에 플러팅을 못했겠지만 개념을 알게 되면 나도 모르게 플러팅을 하고 있는 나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지금까진 어려워서 못했겠지만 이제부터 하나하나 배워보도록 하죠. 자, 일단 내가 여자와 같이 있다고 가정해볼게요. 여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너는 매력이 뭐야? 사실 이 질문은 여자를 많이 만나고 이성관계가 능숙한 사람도 굉장히 당황스러운 질문이에요. 나는 잘생겼어. 아니면 부담스럽지 않게 잘 챙겨줘. 항상 재미있게 해줄 수 있어. 이런 식의 대답이 나오곤 하는데, 이건 자칫 잘못하면 재수없어 보이거나 오히려 분위기 못하고 재미없는 남자, 매력없는 남자처럼 보이게 됩니다. 만약 여러분이라면 뭐라고 대답하실래요? 이 질문에 대답하기 위해서는 상대가 느끼고 있는 관계의 거리감을 파악해야 돼요. 자, 언어에는 숨은 뜻이 있습니다. 이걸 subtext라고 하는데, 너는 매력이 뭐냐는 말도 건조하게 물어볼 수 있고 흥미를 담아서 물어볼 수도 있겠죠. 여기서 나를 원하는지 원하지 않는지 대략적인 거리감을 알 수 있어요. 흥미롭게 물어보는 사람은 나에게 일부러 관심을 주고 답하기 어렵게 만들어서 골려주려 하는 목적이거나 혹은 정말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겠죠. 내 매력이 뭐냐는 질문에 우린 어떻게 대답해야 될까요? 자, 플러팅은 호감을 표현하는 게 아니에요. 플러팅의 핵심은 거리감의 압축이에요. 지금 나에게 흥미를 가진 여자는 나와 어느 정도 가깝다고 여기는 중이겠죠? 우린 여기서 대답을 한다는 개념이 아니라 여자가 느끼는 거리감보다 작게, 가깝게 줄이고 압축한다는 생각을 해야 돼요. 거리감을 좁히는 거죠. 너는 매력이 뭐야? 여자가 이렇게 흥미롭게 물어본다면 대답을 듣는 중에 일어나서 옆자리에 툭 앉고 여자를 은은하게 쳐다보는 겁니다. 상대방은 갑작스러운 행동에 당황하겠죠? 어때? 뭔지 알겠어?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대처하는 거예요. 옆에 앉고 어떤 말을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거리감을 줄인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애초에 남자와 여자의 거리가 오만큼 있었고 여자가 관심으로 사만큼 줄이려고 했다면 나는 거기서 한 발짝 더 나가서 삼으로 좁힐 때 일어날 리 없다고 생각한 관계 진전이 타의로 예측 불가능하게 일어나면서 설레임을 느끼는 게 플러팅의 작용기제예요. 조금 더 라이트하게 간다면 손을 잡지 않았던 사이일 때 갑작스럽게 손을 달라고 한 뒤 깍지를 끼면서 사실 손잡고 싶었는데 되게 부드럽다 이러면서 씩 웃어주면 여자는 웃음을 주체하지 못할 거예요. 이처럼 관계에 예상치 못한 발전이 일어났을 때 플러팅이란 현상이 일어납니다. 눈을 똑바로 쳐다보는 게 플러팅이라고 표현하는 건 관계 진전을 원하지만 서로 눈을 마주치고 바라볼 사이가 아닐 때 그때 나의 실천으로 갑작스럽게 관계가 발전했기 때문이고, 데이트하자는 말이 플러팅이 되는 건 그럴 사이가 아닌데 불쑥 제안을 받았기 때문이요. 술자리에서 무심하게 숙취해소제를 전달하는 것도 관심이 없는 줄 알았는데 어 사실은 그게 아니었네? 이런 생각 때문이요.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기억하는데 설렌다는 것도 평소에 나를 계속 생각했다는 것에 놀라는 거고 앞으로 관계 발전이 있을 수 있다는 예상이 들면서 플러팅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 사실상 무수히 많은 행동들이 상황에만 맞출 수 있다면 모두 플러팅이 된다는 거죠. 이미 시대가 한참 지났지만 드라마에 나오던 벽치기라는 행위도 갑작스런 관계 발전에 대한 플러팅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플러팅을 못한다는 건 관계 발전을 상대에게 전가하고 있거나 우연한 상황만을 기다리고 있다는 말이 됩니다. 그래서는 긴장감이 식을 뿐더러 시간이 지났는데도 두근거림이 생기지 않으니까 인연이 아니라고 생각하게 될 뿐이에요. 그러니까 이 개념만 인지한다면 우린 모든 상황에서 플러팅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플러팅이 실패하는 이유는 여자가 좋아할 것을 계산해서 보여주려고 하기 때문이에요. 이러면 여자가 좋아하겠지? 설레는 멘트겠지? 이런 생각이 플러팅을 실패하게 만드는 거죠. 우리는 전달하려는 내용에 집중할 게 아니라 현재의 관계의 심리적 거리를 파악하고 상대의 기대보다 살짝 앞서 다가가는 게 좋은 플러팅이라고 볼 수 있어요. 아주 살짝 반복, 그 이상을 넘지 않아야 부담이 아닌 설레임으로 작용합니다. 우리가 이성을 만나는 상황은 생각보다 다양하지 않아요. 학교, 회사, 동호회, 모임 같은 곳이 대부분이겠죠. 일단 삼 단계로 구분해 볼게요. 얼굴만 알고 대화해 본 적 없는 사이, 서로 존중하며 알아가는 사이, 친구처럼 막역한 사이. 예상치 못한 관계 발전이라고 해서 냅다 들이대는 건 관계 해지의 지름길이 돼요. 그래서 상대와 나의 거리감이 얼마 정도인지 먼저 가늠해서 일 대일로 만날 수 있게끔 관심을 형성하는 게 우선인 거죠. 자, 첫 번째, 얼굴만 알고 대화해 본 적 없는 사이. 보통 남자들이 짝사랑하는 경우 어떻게 시작할지 고민인 경우가 많습니다. 사무실에서 마주치긴 했는데 대화는 안 하는 경우, 같은 학교지만 무리가 달라 대화하지 못하는 경우, 이런 경우 무작정 거리감을 줄이는 건 부담스러울 뿐이에요. 상대가 예상하지 못했는데 관계가 발전되면 플러팅이라고 했죠. 하지만 항상 전제를 잊지 말아야 돼요. 상대도 나에게 관심이 있어야 한다는 거. 관심을 만드는 게 우선이란 거죠. 사회적 관계에 부담을 느끼고 철벽을 치는 건 자신에게 피해가 있을 거라 예상하기 때문이에요. 회사나 학교에서 썸 타다 소문이라도 나거나 만나다 헤어지면 너무 어색해지고 가십거리가 될 뿐이니까요. 그래서 상대가 나에게 호감이 어느 정도 이미 있다면 갑작스럽게 선물을 주거나 술자리에서 말없이 챙겨주거나 회사 밖에서 볼 때는 안에서와 달리 반갑게 웃어줄 때 플러팅이 됩니다. 하지만 지금 설명하는 건 진짜 얼굴만 알 때 초면을 가정한 플러팅이에요. 우리가 처음 보는 사람을 보면 친절하게 대합니다. 그래서 꼬시기 위해 웃는 모습을 보이거나 화답하는 건 상대가 관계의 발전으로 인식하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약간 경계하는 모습을 보일 때, 긴장하는 모습을 보일 때 플러팅이 시작될 수 있어요. 모임이라면 다 같이 술자리에서 술을 마실 때 충분히 시간을 들여 다 같이 놀다가 어느 순간 그 대상을 멍하게 지그시 쳐다봅니다. 그리고 눈을 마주치면 일, 이 초 뒤에 아주 약간 다급하게 눈을 피하는 거예요. 그럼 상대는 어? 쟤가 왜 저러지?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하겠죠. 회사에서도 복사하는 모습을 본다거나 다 같이 회의할 때 비슷하게 행동을 하는 거예요. 뭐지? 왜 저러지? 혹시 나 좋아하나? 나에게 쉽게 다가오지 못하는 모습이 곧 호감의 신호로 해석되어서 플러팅이 될 거예요. 자, 두 번째, 존중하며 대화하는 경우. 대화를 할 수 있다면 회사, 학교, 모임, 어떤 관계도 상관없이 똑같습니다. 평소에 대화를 하면서 내가 생각하는 좋은 점을 많이 파악해두세요. 예를 들어 민영 씨는 복사 하나 할 때도 받는 사람을 생각하는 게 눈에 보여서 좋더라고요. 그에 맞춰서 클립을 끼워주거나 포스트잇으로 구분을 해주거나 호치켓으로 찍는 등 다르게 하거든요. 저는 이렇게 사소한 배려가 느껴지는 게 너무 좋은 거 있죠. 그래서 되게 자주 찾게 되더라고요. 여기서 약간 중화시키려면 일 시키기 딱 좋은 타입이잖아요. 하면서 칭찬은 다 해놓고 일부러 장난치며 웃는 거죠. 그리고 이런 말을 다른 사람이 있을 때 자랑하듯이 말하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점을 전파한다는 개념으로 접근하시면 고백을 제외한 어떤 것이든 플러팅으로 인식이 될 거예요. 물론 당연히 상대가 나를 이렇게 생각할 줄은 몰랐다, 이런 입장이어야겠죠. 핵심은 타인의 자랑거리를 알아보고 진심 어리게 전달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내용을 자칫 잘못 이해하면 이렇게 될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돼요. 자, 세 번째, 친구처럼 막역한 사이는 타인처럼 느껴지는 게 포인트예요. 이미 친구로 인식되어 이성이 아니게 된 경우는 호감을 표현하건 뭐라건 장난으로 여겨지게 되거나 친구의 연장선상이기 때문에 부담을 느끼게 돼요. 이때 필요한 플러팅은 여자들이 말하는 제복 패티시, 근육 패티시 같은 일반적인 친구에게서 연상되지 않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일부러 만나기 전에 팔 근육을 펌핑해놓고 만난다든지, 일부러 기분이 안 좋은 일이 있는 것처럼 퉁명스럽게 대한다든지, 평소와는 다른 패션 스타일로 접근하는 겁니다. 아니면 전화로 업무를 보면서 아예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그랬을 때 친구라는 인식이 조금씩 깨지면서 낯설게 느껴지고 관계의 방향성이 달라지게 되면서 거리감을 압축해도 되는 타이밍이 오게 됩니다. 전혀 모르는 타인일 때 관심을 갖게 만드는 것도 플러팅의 핵심과 비슷한 거죠. 플러팅을 이용하는 경우 관계의 긴장감, 릴렉스, 두근거림, 설렘, 안정감 등 다양하고 긍정적인 효과를 이루어내는데 이 개념은 이성관계 외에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오랜만에 본가에 가서 밥을 먹고 아버지와 둘이 술 한잔할 때 무뚝뚝한 아버지에게 사랑한다고 표현하거나 존경한다고 말 한마디 건네는 것도 일어나지 않을 관계의 거리감을 줄이는 행위가 되어서 플러팅이 돼요. 어린아이가 박카스와 편지를 써서 고생하는 아저씨 힘내라고 경찰서에 전달을 합니다. 이렇게 보통 일어나지 않을 관계의 거리감을 줄이는 행위가 플러팅이 되고 이를 보는 사람들의 기분도 덩달아 좋아지게 돼요. 이건 남녀관계, 일상관계를 넘어서 사회적으로도 볼 수 있어요.
산불로 인해 많은 피해를 본 사람들에게 전 국민이 기부행렬을 만든다거나 태안의 기름 유출 사고가 일어났을 때 남일이 아니라면서 전 국민이 자발적인 봉사를 하러 갔을 때도 원래라면 일어나지 않았을 행위이기에 마음이 따뜻해지고 뭉클해졌던 것처럼 이것도 플러팅의 원리였던 거죠. 사람은 항상 관계에 한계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모든 사람은 관계가 가까워지고 발전하기를 원하고 있어요. 그러니 매사 타인이 다가오길 바라기보다 먼저 선한 마음으로 다가간다면 플러팅이 아니더라도 그것 자체만으로 충분한 좋은 결과가 생길 거라고 자부합니다. 먼저 손을 내민다는 건 가치 있는 일이지만 동시에 거절당할 수 있기 때문에 무서운 일이에요. 그러니 상대방의 부담을 고려하여 반보 앞으로 나아가는 정도. 관계에 호감을 만들어내는 플러팅을 할 수 있게 된다면 그 자체만으로 인간관계는 훨씬 윤택해질 거예요. 여러분들이 영상을 시청하며 느꼈던 생각이나 좋았던 부분을 남겨주시면 플러팅처럼 설레고 매번 힘이 됩니다. 고민이 있고 궁금한 게 있다면 적극적으로 다가와 주세요. 그만큼 저희도 좋은 영상 만들어서 찾아갈게요. 최근에 몇 개월 동안 새로운 목소리가 늘어나서 헷갈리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하랏은 다양한 색깔과 확고한 신념을 지닌 강사들이 모여있는 곳이에요. 카피캣이 판을 치는 현재 시장에서 유일하게 오리지널 원본을 만들어내는 곳이 하이라이트예요. 디테일은 따라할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이 저희 영상을 끝까지 보고 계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매 영상마다 더 많은 디테일을 담을 수 있도록 고정 댓글로 더 많은 내용을 안내드릴 예정이니 한번 가볍게 확인해 보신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플러팅에 대해서 다뤄봤는데 어떻게 좀 이해가 되시나요? 저는 알고리즘도 무시하고 무조건 새롭고 재미있게 신선한 내용만 선택해서 제작하기 때문에 꽤 많은 품이 드는데 여러분들이 조금만 응원해 주신다면 좀 더 힘이 날 것 같아요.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실 거죠? 고정 댓글에 추가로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을 적어놨으니 꼭 확인해보세요. 자, 그럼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